자, 나는 어떤 사람인가는 오로지 명리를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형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기초 강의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계속 반복을 할 겁니다. 맨 처음 설명했을 때 형과 충에 대해서 비교를 해드렸죠. 충은 부딪힌다. 교통사고가 났는데 내가 팔다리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증상을 명확히 알 수 있는 거. 형자죠. 형은 긴장감, 형성. 교통사고가 났는데 병원에 가서 CT랑 다 찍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나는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몸이 걸리고 쑤시고 어딘가 아프단 말이에요. 이게 형입니다. 나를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힘. 일반적으로 형이 사주에 있으신 분은요, 가장 큰 특징, 4차원 끼가 있다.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를 혼돈한다. 신약할 경우 더욱 증상이 심하다. 신강하신 분들은 이러한 증상이 되게 완화되는데 신약하신 분들은 되게 4차원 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 형이라는 거는 긴장감이라고 했어요. 이 긴장감으로 인해서 보통의 일을 자기만의 가상세계로 확장해서 갑니다. 이러한 증상은 수십 가지, 수백 가지 후천적인 환경에 의해서 나누게 돼요. 이성관계가 굉장히 불안하다든지, 불안 증세도 또 이 짧은 강의에서 설명하기가 좀 한계가 있죠. 쉽게 말해서 일반 사람하고 생각이 틀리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만한 긴장 상태에 항상 휩싸여 있다. 이분들은. 그래서 마음이 아프신 분이다. 이러한 긴장감이 극대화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사주에 형이 있어요. 형이 있는데 임신이 됐어요. 그런데 임신 기간 도중에 이러한 긴장감이 극대화되는 운에 맞닥뜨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녀한테 전도가 됩니다. 사주에 여성분 같은 경우 형이 있으신 분들은 임신 시기도 굉장히 잘 정해야 된다고요. 또 남자들도 마찬가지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알 수 없는 행동을 하죠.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있으니까. 저는 충보다 형이 더 안 좋게 봐요. 이거는 치료 방법이 참 애매하거든요. 아니, 팔다리가 부러졌으면 병원 가서 기부스하고 치료받으면 되는데 형은 도무지 치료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게 형인가, 그리고 작용력이 강한 형은 무엇인가. 물론 형이 있다고 해서 나 큰일 났는데 이건 아니에요. 원국에서 해결책이 있고, 두 번째 원국 외에서 해결책이 있어요. 이거는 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지금 기초 시간이니까. 그럼 형은 뭐냐, 어떤 원리냐. 방합과 삼합 배웠잖아요. 우리가 방합은 세고 삼합은 기라고 했어요. 세와 기가 만나서 긴장감을 형성하는 게 형입니다. 한마디로 싸움을 잘한 시라소니 한 명하고 오합지졸 10명하고 맞닥뜨렸단 말이에요. 싸워야 돼, 둘 다. 두 세력 간의 긴장감이 형성되겠죠. 묘, 미, 삼합이죠. 삼합은 기라고 했어요. 기. 그리고 해, 자, 축, 방합이죠. 방합은 세다. 기세가 만나서 긴장감을 형성했다. 해, 해.
자묘, 충미, 해에는 작용력이 없습니다. 아예 무시하고, 충미는 충이 있잖아요. 충미, 충이 있으니까 형에서 제외하고, 자묘, 작용력이 강하다. 자묘형이 있으신 분들은 의료업계 분야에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의사들 보고 우리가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 흔히 싸가지 없다고 하죠. 인성 때문에. 그 이유가 의사분들은요, 사주에 형살이 많아요. 제가 설명을 하나 깜빡한 게 있는데, 형은 형벌을 뜻합니다. 그래서 신약하고 사주에 형이 있다면 내가 형벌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그걸 극복한다. 형벌을 집행하는 쪽으로 갑니다. 집행. 내가 집행받는 쪽이 아니라 교도소에 들어가거나 수술을 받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내가 수술을 하는 집도의가 되거나 판사가 되거나 그걸 집행하는 쪽으로 간다는 말이에요. 극복은 인간의 의지로, 사주에서는 신강하면 극복한다고 하는데 인간의 의지, 각, 깨달을 각, 의지로 극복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방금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형살은 의사분들이 많다. 그래서 의사분들이 인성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의사 부인들께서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속 썩이는 사람이 많다고요. 나중에 더 깊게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신자진, 삼합이죠. 그리고 인묘진, 방합, 또 기와 새가 만났습니다. 인신은 충이라 제외한 거예요. 또 자묘가 나왔죠. 또 진진 같은 글자잖아요. 이거는 형의 작용이 거의 없다고, 아예 없어요. 그리고 인오술, 삼합, 사오미, 방합, 인사형 작용력이 강하죠. 오호 작용력이 없다. 술미 강하죠. 마지막으로 차유축, 삼합, 신유술, 방합. 사신형도 저는 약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육합이 먼저니까, 합이 먼저니까 사신합이 있잖아요. 합도 되고 형도 되고, 그러니까 작용력이 약한 거죠. 유유 안 되죠. 같은 글자죠. 축술 강합니다. 형살은 이건데 제가 정리를 다시 해드릴게요. 삼형, 세 가지 형입니다. 인사신 삼형과 축술미 삼형이 있어요. 이 중에서도 인사, 사신, 축술, 술미 두 글자만 있어도 형이 성립됩니다. 세 글자가 있다면 굉장히 마음이 복잡하신 분이겠죠. 자, 이 중에서 사신은 사신합도 되니까 형의 작용이 약하다라고 보는 거고, 인사, 축술, 술미형은 작용력이 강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두 번째, 서로상자, 상형, 자묘형, 의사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묘형은. 그리고 마지막 자형, 스스로 행한다.
오호, 진진, 해해, 유유. 제가 다 무시한다고 그랬죠? 아예 무시해도 무방합니다. 자, 이게 다의 형은 인사신, 축술미, 인사, 사신, 축술, 술미, 자묘 이겁니다. 붙어 있어야 작용력이 강하고 떨어져 있어도 작용력이 있습니다. 자, 이 형은요, 유전되기도 하기 몸이 불편하신 장애인들 분들도 이 형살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 사주에 형이 있으신 분들은 마음을 자꾸 편하게 먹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어떤 영상을 보면 사주에 인사신 축술미, 아, 이거 극복 어렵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러면 극복을 못하겠죠? 하지만 별거 아닙니다 라고 해야 내 인간의 의지로 극복할 수 있다고요. 형살에 대해서는 오늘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기초 강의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